응. 아, 오늘 티엠아이, 오늘 티엠아이 제가 팔 층에서 계단 내려갔어요. 언니! 언니! 와요.
뭐, 왜 여기 왔어?
왜 여기 조명 좋아요? 언니! 내가 방금 악플, 악플 사람 찾았어요.
악플? 누구야?
이천, 이름은 이천오. 몰라요. 내가 화났어요.
뭐라 했어요? 슈한테.
뭐 이렇게 너 얼굴 뭘, 뭐 있습니다. 뭐, 뭐 생긴 이렇게. 그래서 내가, 그래서 내가, 내가 화났어요 방금.
그 뭐야? 누구?
이천이 콩콩구.
이, 이천구님. 그럼 안 되죠. 어디 못생김 있습니까? 이 얼굴에. 화났어. 화났잖아요.
뭐 화났어요? 저 어디 어디 화났어요? 제가 언제 어 내가 화났어요 방금.
어디 뭐, 어디 있어요? 못생김?
그 사람 제일 못생긴 그 사람 얼굴 없어요 그냥.
없는데. 아, 대박.
음. 저 방금 계단에 걸어왔어요.
여기까지?
네.
이거 하면서?
네, 나 그 예쁜 예쁜 것을 찾으러 갔다니까 엄청 십오만 십오만 봐봐 십오만 봐서 보고 있어.
여기에? 솔직히 못 골라.
이게 솔직히 너무 어렵다.
어려운 어, 근데 일단 저희끼리 비밀이 없기 때문에
이거 다, 다.
있나 봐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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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리끼리 있지.
아, 우리끼리 우리 서로.
우리끼리는 아는데 다른 사람은 몰라요.
그러니까 우리끼리는 없는 거지.
근데 뭔가 슈화가 약간 다른 사람이랑 많이 말을 안 해서 그런지 뭔가 잘 지켜지는 것 같아요. 까먹는 것 같기도 하고.
그냥 말하고 끝 거기.
네. 네.
맞아 맞아.
첫 번째 이제 맏언니부터. 네. 갑시다.
그래, 나는 해볼게, 도전. 근데 날 괴롭히면 안 돼. 그냥 도구를 사용해야.
아, 이거 손으로 해도 된대.
시.
시작.
뭐 어떻게 하면 탈락?
어, 어, 탈락, 탈락, 탈락. 소리 났어.
예! 탈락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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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
You make me special.
Feel special twice.
아, 알아, 알아! You make me special.
병아리처럼 뽀송뽀송하게.
병아리 뭐지?
저지자.
그래서
그거구나. 너 산에서 있지 않았어?
아니, 그때 선생님 진짜 저 아픈 애인 줄 알았어요.
어.
네. 그래서
그거구나. 너 산에서 있지 않았어?
아니, 그때 선생님 진짜 저 아픈 애인 줄 알았어요.
어.
네.
우리 이렇게만 보여.
진짜 이렇게 안 하세요? 야, 넘어지면 진짜.
하나, 둘, 셋.
해! 아, 해. 하나, 둘, 셋.
대박! 쫄아! 대박! 말했지 내가. 세다고. 이 의자 서, 소개하고 싶어.
그러면은
너무 신기하게 생겼거든.
그러면은
너무 신기하게 생겼거든.
그냥
내가 남자라면 사귀고 싶은 멤버.
약간 모르겠어요.
나 뭐 만약에 사귀고 싶으면?
음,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슈화는 괜찮을 것 같아. 그리고 아니 그만 다 괜찮아요.
슈화?
다 좋아요. 수진이 좋고 민니도.